평화, 친선, 도약. 올림픽 하면 떠오르는 단어들이죠. 올림픽은 스포츠를 통해 현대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자는 목적 아래 개최됩니다. 아이오씨 창설자인 쿠베르탱에 의해 시작된 올림픽은 정치적 격변과 종교적, 인종적 차별 속에서 서서히 세계 평화라는 큰 이상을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평화의 올림픽에 출전한 나라들은 각자 분야에서 실력을 발휘하는데 유독 한 분야에서 독주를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양궁이죠. 얼마나 뛰어나면 애국가 가사 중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에서 보호는 활을 뜻하는 보우가 아니냐는 말까지 나올 정도인데요. 실제로 양궁은 우리나라에선 효자 종목으로 통하고 있죠. 이런 사기 캐릭터인 한국의 독주를 막기 위해 전 세계에선 밸런스 패치를 하려고 눈물겨운 노력을 펼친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기존의 양궁 경기 규칙은 각각 거리별로 서른여섯 발씩 발사해 천사백사십 점을 만점으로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각 거리별 삼백육십 점 만점으로 메달이 주어졌고 거리별 점수를 합한 천사백사십 점 만점으로 개인전, 그리고 상위 세 명의 점수 합계를 단체전으로 치렀습니다. 이렇게 할 경우 한두 발 정도의 실수가 있어도 기량 차이와 실수가 거의 없는 한국 선수들은 금방금방 점수를 보충할 수 있었고 개인전 금운동, 거리별 금운동을 모두 한국이 휩쓰는 엄청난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바뀐 방식이 거리별 메달을 모두 없애고 개인전과 단체전 메달만 시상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금메달은 모두 한국 선수들 차지가 됐죠. 때문에 또 새롭게 나온 방식이 올림픽 라운드 도입입니다. 올림픽 라운드 방식은 기존 양궁 경기 방식으로 우선 경기를 치른 후 일 위부터 육십사 위까지 선별하고 일 위와 육십사 위, 이 위와 육십삼 위가 붙는 식으로 토너먼트 경기를 펼치는 겁니다. 이런 방식에서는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선수들은 시드를 배정받아서 사 강 이전에는 토너먼트 경기를 하지 않게 됩니다. 토너먼트 경기는 칠십 미터, 열두 발을 쏴 승패를 결정합니다. 이 방식은 상대적으로 체격이 크지 않은 점을 이용해서 한국 선수들을 불리하게 만들어 실수가 한 발만 있어도 한국 선수들은 무조건 떨어질 수 있게 만든 겁니다. 그렇지만 실수를 안 하면 되잖아요. 결국 이렇게 바뀐 방식에도 한국의 금메달 전선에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이쯤 되자 세계양궁협회는 한국팀을 막으려고 별수를 다 뒀는데요. 단체전에서만이라도 한국의 금을 한 번 막아보자는 취지로 국가대표 선수들 수를 세 명으로 줄여버렸습니다. 한국은 기량차가 거의 없는 네 명이 특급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세 명을 골라 출전하는 단체전의 특성을 이용해서 아예 출전 선수를 세 명으로 줄여 한 명의 컨디션 난조를 기대하는 다소 어이없는 방식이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당연히 한국이 우승! 그러자 하다못해 양궁 표적지까지 바꿨습니다. 십 점부터 일 점까지 이루어져 있는 양궁 표적지를 일 점과 영 점으로만 구성된 표적지로 바꾼 건데요. 표적지에 검은 점 하나 찍어놓고 거기 들어가면 일 점이고 안 들어가면 영 점으로 처리하는 방식이었죠. 협회에선 한국 선수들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팔 점 밖으로 점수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길 방법이 없다고 본 거죠. 그럼에도 한국의 금메달 전선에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이쯤 되니 무슨 수를 쓴다 한들 한국의 밸런스가 패치되지 않자 협회는 말도 안 되는 룰을 적용하기 이르렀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시안게임의 룰인 qualification round입니다. 토너먼트를 통과한 선수들 중 토너먼트를 통과한 선수들 중 절대로 한 국가에서 두 명 이상 출전을 못하게 만드는 방식인데요. 한국 선수가 qualification round에서 일, 이, 삼 위를 해도 삼 위 선수는 출전을 못하게 되는 거죠. 즉 최소한 한 개의 메달은 한국 선수들이 차지 못하게 하는 효과와 함께 삼 위를 한 한국 선수가 본선에 못 나가는 심리적인 타격을 이용해 선수단 전체에 악영향을 미치도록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어땠을까요? 더 이상 말하기엔 입이 아플 정도로 한국의 금메달 전선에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협회는 아무리 경기 방식을 바꾸더라도 한국에게 통하지 않다는 걸 깨닫자 이번에는 양궁 경기장을 바람이 부는 장소로 배정해 경기를 치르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태생부터 다른 능력을 가진 한국팀은 풍속을 정확히 계산해 바람이 부는 반대 방향으로 오조준을 하여 십 점이 넘는 기량을 자랑해 협회를 좌절시켰습니다. 최후의 수단으로 협회는 아예 쏘는 곳과 표적지의 중간 지점에서 바람이 수시로 바뀌는 아주 요상한 장소에서 양궁 경기를 개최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오히려 한국 선수들의 기량이 얼마나 뛰어난지 보여주는 계기가 될 뿐이었죠. 다른 나라 선수들은 국가대표임에도 영 점을 날리는 와중에 한국팀은 경기장에서 육 점 이하로는 절대 날아가지 않는 모습을 보였고 협회는 도리어 다른 나라에게 호된 비판만 받았습니다. 여기까지가 한국 양궁의 독주를 막기 위한 세계 양궁계의 눈물겨운 노력의 역사였습니다. 이렇게 한국 양궁이 밸런스를 붕괴하는 모습을 보이자 협회 외에도 한국 양궁을 견제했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미국의 호이트 활 사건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 애틀란타 올림픽에서 남자 양궁 국가대표팀은 개인전과 단체전이 미국의 일 점 차로 져 금메달을 놓쳤었죠. 곧바로 패배 요인을 따져보니 선수들이 사용하고 있는 활이 문제였습니다. 여자 대표팀은 일본의 야마하에서, 남자 대표팀은 미국의 호이트 제품을 사용했는데 당시만 하더라도 선수들이 사용하는 전문적인 양궁활은 미국과 일본 제품이 전 세계 시장을 장악했었죠.
그렇기에 양궁협회는 미국 호이트사에게 미국 대표팀과 같은 활을 주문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no였습니다. 양궁협회는 대책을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선수들의 활을 국산화하는 거죠. 또 국내 대회에서는 무조건 국산 활만 사용하라는 특단의 조치도 내렸습니다. 그리고 사 년 후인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에서 남녀 선수단 전원이 순 한국산 활만을 가지고 출전했습니다. 그 결과 금 네 개 중 무려 세 개를 획득하는 엄청난 쾌거를 올렸죠. 그 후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 때부터는 해외 선수들에게도 점차 보급되더니 이천칠 년 독일 세계 양궁선수권 대회와 베이징 올림픽에서는 최종 열 명 중 무려 아홉 명이 한국산 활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또 이천십일 년에는 국산 활이 세계 시장 육십칠 퍼센트까지 석권했고 한때 세계 일, 이 위를 다투었던 일본 업체들은 문을 닫고 말았죠. 이렇게 한국 양궁은 매번 어려운 순간과 질투 시기가 있었지만 그런 순간에도 놀라운 기량을 보여왔습니다. 그리고 그 기량은 최근에도 발휘됐죠. 한국 양궁 사상 처음으로 온라인 방식의 양궁 대회를 개최한 건데요. 대한양궁협회는 코로나십구로부터 학생 선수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제삼십일 회 전국 남녀 초등학교 양궁대회를 온라인으로 개최했습니다. 전국 초등부 육십이 개 양궁팀 삼백십오 명의 선수는 각 팀 연습장에서 경기를 치르고 경기운영본부가 이들 연습장을 화상회의 시스템을 통해 감독하는 방식으로 대회가 치러졌습니다. 이런 비대면 대회는 과거 이동수단이 발전되지 않았던 시절 세계 양궁연맹이 국제대회를 치르기 힘든 선수들로부터 기록지를 우편으로 받았던 우편 양궁대회에 착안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양궁협회는 사전에 각 학교 지도자와 심판, 운영요원을 상대로 화상대회 설명회를 열어 방역관리를 철저히 하는 한편 거리를 재는 줄자와 과녁, 표적, 기록지 등을 일괄 배포해 최대한 공정성이 확보되도록 대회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훈련장 시설이 열악해 자체 대회 진행이 힘든 학교를 위해 거점 경기장을 마련했고 팀들 간 서로 마주치지 않도록 경기 시간을 조정했죠. 경기가 진행되는 각 현장에는 공인 심판과 경기 운영요원을 각 한 명씩 파견해 관리를 맡겼습니다. 장영술 대한양궁협회 부회장은 성공적인 개최를 통해 향후 코로나 상황에 따라 초등부뿐만 아니라 다른 부까지 확대하여 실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고 말했죠. 이 정도면 애국가 가사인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에서의 보호는 정말 활을 뜻하는 보호가 아닐까요? 심지어 우리 네티즌들은 매번 양궁대회가 열릴 때마다 그냥 금메달은 한국 깔아놓고 이, 삼 위끼리 알아서 싸워라 라는 시원한 반응을 보이기까지 하죠. 하지만 타고난 능력만 믿고 방심하는 건 금물이죠. 어느 곳이던 노력형 천재가 가장 강한 것처럼 우리 한국 양궁팀도 양궁 천재가 노력하면 얼마나 더 강력해지는지 전 세계에 보여줄 테니 모두 두 눈 똑바로 뜨고 보셔야 합니다.
반도체를 여러 겹으로 쌓는 적층 기술이 반도체 분야 차세대 기술로 떠오르면서 이 분야 선두권에 있는 한미대만 업체들의 경쟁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다. 누가 더 많이 안정적으로 쌓느냐에 따라 반도체 산업의 패권도 달라질 수 있다고 보는 것이다. 데이터 저장 공간으로 활용되는 메모리 반도체의 낸드 플래시 분야에서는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각각 백이십팔 단 양산 제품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최근 미국 마이크론은 업계 최초로 백칠십육 단 개발에 성공해 납품을 시작해 기술 초격차 경쟁에 가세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인수된 인텔 낸드 부문 역시 백사십사 단 낸드 플래시를 개발했다. 시스템 메모리는 파운드리 업계 일 위 대만 티에스엠씨가 구글과 손을 잡고 삼 디 시스템 반도체 개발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다. 구글은 이 반도체를 고도의 계산과 정보 처리를 필요로 하는 자율주행차에 심을 계획이다. 앞서 삼성전자는 티에스엠씨보다 빨리 시스템 메모리를 쌓아 올리는 엑스큐브 기술을 세계 최초로 공개하면서 티에스엠씨를 넘어서겠다는 각오다. 마이크론 백칠십육 단 낸드 플래시 양산 삼성, 하이닉스, 고층 낸드 내년부터 양산. 최근 마이크론은 오 세대 삼 디 낸드라고 이름 붙인 백칠십육 단 낸드 플래시를 업계 최초로 양산해 고객사에 납품하기 시작했다고 밝혔다. 마이크론에 따르면 오 세대 삼 디 낸드는 기존 주력 구십육 단 낸드에 비해 적층 숫자를 사십 퍼센트 늘렸다. 이에 따라 다이 크기는 삼십 퍼센트를 줄일 수 있었고 쓰기, 읽기 시간 지연이 삼십오 퍼센트 감소됐다. 로우 데이터 전송률은 삼십삼 퍼센트 높아졌다. 반도체 적층 기술은 메모리 셀을 안정적으로 높이 쌓는 것이 관건이다. 단수를 높이면 이와 비례해 단위 면적당 생산성이 높아져 동일한 칩 면적에 더 많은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다. 다만 단수를 올리는 만큼 셀 영역 높이도 높아지기 때문에 이를 낮추거나 기존 제품 수준으로 유지하는 데 고도의 기술력이 필요하다. 마이크론은 백칠십육 단 낸드 플래시를 하나의 칩세트로 구성했다. 이는 팔십팔 단 칩 두 개를 포개는 것보다 까다롭다. 더 많은 층을 쌓을수록 균일한 구조를 얻기 어려워서다. 마이크론 측은 주력 삼 디 낸드보다 두 배 이상 빠르게 읽고 쓰고 지울 수 있는 이 세대 알지 기술을 적용했다고 했다. 마이크론은 백칠십육 단 낸드 플래시를 싱가포르 팹에서 생산, 고객사에 납품할 예정이다. 이어 모바일 저장 장치, 자동차용 전장, 기업용 에스에스디에 백칠십육 단 낸드 플래시를 적용한다는 방침이다. 마이크론이 백칠십육 단 낸드 플래시를 양산하기 이전까지 양산 제품 중 가장 높은 낸드 플래시 단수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백이십팔 단으로 두 회사도 백이십팔 단을 뛰어넘는 초고적층 낸드 플래시 기술 개발에 몰두하고 있다.
삼성전자는 내년부터 평택 팹에서 차세대 낸드 플래시인 칠 세대 브이낸드를 양산할 계획이다. 업계는 백육십 단 이상을 예상하고 있다. 차세대 낸드는 그간 적용해온 싱글 스택 기술이 아닌 두 번에 나눠 뚫는 더블 스택을 사용한다. 삼성전자는 지난달 이십구일 삼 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칠 세대 브이낸드의 더블 스택 기술을 처음 적용할 것이며 싱글 스택으로 쌓아온 노하우를 최대한 적용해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겠다고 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백칠십육 단 사디 낸드를 개발 중이다. 삼 디가 아닌 사 차원으로 불리는 이유는 기존 삼 디 낸드와 구조가 약간 달라 이를 구별하기 위해서다. 예를 들어 낸드 플래시 셀을 평면에서 아파트처럼 쌓아올린 것이 삼 디라면 사 디는 여기에 더해 아파트 지하에 지하주차장을 만들어 밀도를 높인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따르면 이 기술로 셀 면적을 기존에 비해 삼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 이미 상용화된 백이십팔 단 낸드 플래시도 사 디 방식으로 제작된다. 이와 더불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천삼십 년이면 팔백 단 낸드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최근 인수하기로 한 미국 인텔 낸드 부문은 백사십사 단 낸드를 선보였다. 전하를 도체에 저장하는 floating gate 기술을 적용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전하를 부도체에 저장하는 씨에프티 방식과는 다른 방식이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측은 인텔 백사십사 단 낸드와는 수요처가 다르다며 다양성을 인정해 각자 기술 개발할 것이라고 했다. 시스템 메모리 삼 디화 위해 구글과 의기투합한 대만 티에스엠씨 삼성전자는 이미 기술 선보여. 최근 니혼 게이자이 신문 보도에 따르면 티에스엠씨는 구글과 손잡고 오는 이천이십이 년 삼 디 기술을 이용한 시스템 반도체 양산에 나서기로 했다. 삼 디 패키징은 반도체 후 공정에 속하는 것으로 반도체를 수직으로 쌓아올리는 적층 기술이다. 반도체 성능을 끌어올리고 칩 크기를 작게 만드는 기술로 떠오르고 있다. 현재 삼 디 시스템 반도체는 상용화가 되지 않았는데 이는 메모리 분야에 비해 삼 디화에 대한 기술적 난이도가 높기 때문이다. 티에스엠씨는 대만 서북부 미아오리 세 공장에서 삼 디 패키징 기술 상용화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한다. 구글은 티에스엠씨와의 협업으로 만들 삼 디 반도체를 향후 자율주행차에 탑재할 예정이다. 미국 에이엠디 역시 티에스엠씨와 삼 디 패키징을 공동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시스템 메모리는 그간 회로 선폭을 좁히는 미세 공정 기술 개발에서 경쟁을 해왔다. 티에스엠씨가 세계 최초로 오 나노미터 반도체를 상용화했고 삼성전자는 이에 맞서 사 나노 공정을 이천이십이 년 도입하기로 하는 등 십 나노 이하 공정 경쟁이 가열되고 있다. 다만 미세 공정은 한정된 공간에 얼마나 더 많은 반도체 소자를 구현할 수 있는지가 관건이어서 기술적 한계도 비교적 명확한 편이다. 한계를 뛰어넘는 고밀도 회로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반도체를 위로 쌓는 삼 디 기술이 각광받는 이유다. 앞서 지난 팔월 삼성전자는 삼 디 시스템 반도체인 엑스큐브를 선보였다. 테스트 칩을 생산했지만 양산 시점은 알리지 않았다. 칠 나노 이하 극자외선 공정으로 만들어진 반도체를 위로 여러 겹 쌓은 것은 삼성이 처음이라고 한다. 삼성전자에 따르면 엑스큐브는 두 개 이상의 칩을 쌓아 하나의 칩셋으로 제작한다. 일반적으로 시스템 반도체는 씨피유, 지피유 같은 로직 칩 옆에 캐시 메모리를 붙여 평면 구도로 설계하지만 엑스큐브는 캐시 메모리를 로직 칩 위에 덮은 것이 특징이다. 이 기술은 로직 칩과 슈램을 단독 설계해 생산해 위로 쌓기 때문에 전체 칩 면적을 줄이면서 고용량 메모리 솔루션을 장착할 수 있어 설계 자유도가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다. 엑스큐브는 위아래 칩을 연결할 때 실리콘 관통 전극 기술을 사용했다. 이 기술은 이미 삼성전자가 디램 팔에서 십이 개를 하나로 묶을 때 활용하는 방식으로 데이터 처리 속도 향상은 물론이고 전력 효율도 높인다. 대만경제연구원은 삼성전자, 티에스엠씨 등 세계 반도체 제조업체에 있어 삼 디 패키징이 새로운 전쟁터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